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될 비극적인 일이 지난 주말 일어났습니다. 대형 참사 소식에 넋을 놓은 채 주말을 보내신 분들 많을 텐데요. 사고를 당한 가족들의 애통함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희생자들을 진심으로 애도하고 가족들께는 심심한 위로의 말을 전하며 오늘 방송 시작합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여수시 관내 폐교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지역뉴스 브리핑에서 알아봅니다. 시사 이슈 오늘에서는 미래과학고로 교명을 바꾸고 신입생 모집에 들어가는 순천 전자고등학교 앞으로 운영 계획 들어봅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는 전라남도가 추진하고 있는 스마트 원예단지 기반 조성 사업에 대해 알아봅니다. 전남 동부 지역은 오늘 맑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서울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 광주 전남 지역 자치단체들도 애도 기간 중 예정됐던 축제와 행사 등을 취소하거나 축소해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여수 세계박람회장 공공개발의 근거가 될 관련법 개정안이 일 년 육 개월 만에 국회 본회의를 최종 통과했습니다. 개정안은 박람회장 사후 활용 주체를 여수 세계박람회재단에서 여수광양 항만공사로 변경하는 것을 주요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수 순천 광양시가 공동협력사업으로 추진한 광역쓰레기 처리시설 건립 계획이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민감한 부지 문제 등에서 입장차를 좁히지 못하고 논의가 중단된 데 이어 사업 당사자인 여수시와 순천시도 각 지역에 별개로 쓰레기 처리 시설을 건립하기 위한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광양 황금지구 초중통합 운영 학교 신설 계획이 교육부 중앙투자심사위원회를 통해, 통과했습니다. 광양 황금지구 초중통합 운영 학교는 사업비 육백억 원을 들여 사십칠 학급 규모로 신설될 계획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지역뉴스 분석해보는 시간 뉴스브리핑입니다. 지비에스 뉴스 차범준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섬이 많은 여수 지역의 경우 폐교가 늘고 있지만 제대로 된 활용 방안을 찾지 못하고 있다고요.
네, 최근 전국적으로 학생 수가 감소하면서 폐교된 학교가 늘고 있는데요. 여수시 관내 폐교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지적이 의회 시정 질의를 통해 제기됐습니다. 여수시의회 박성미 의원은 임시회 본회의 시정 질의를 통해 관내 폐교 관리의 실태를 지적하고 적극적인 활용 정책 방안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예,
해당 의원에 따르면 여수시 관내에는 모두 일곱 개의 폐교 중 다섯 개의 시설이 위탁과 수탁 운영되고 있는데 이 직영과 대부 방식으로 각각 한 개 시설이 관리되고 있고 이 폐교 운영에 대한 특색이 없이 부실하게 운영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예,
교육당국이 학교의 기능을 상실한 학교 시설을 새로운 교육시설이나 공공시설로 계속 운영하면 좋은데 이 지금 상황은 학교가 폐교하면 민간이나 교육과 관련이 없는 단체에 위수탁을 하는 경우가 있고 이러다 보니 폐교가 제대로 활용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박성미 의원은 시정질의를 통해 여수시 관내 폐교 중 위수탁을 통해 관리하고 있는 폐교는 이 굴전 여가 캠핑장과 금오도 야영장, 여수 민속전시관, 예술인촌 창작공간, 낭도 야영장 등인데 해당 시설들의 운영에 특색이 없고 이 미래 비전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해당 의원은 지역의 폐교 시설이 공공성을 중심으로 한 거시적인 관점에서 폐교 활용에 대한 중장기적 계획을 세워야 하고 지속 가능하고 체계적인 폐교 활용 방안의 모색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예, 이 폐교를 관광객들이나 지역 주민들을 위한 시설로 활용하는 방안도 제시됐다고요.
네, 시정질의에 나선 박성미 의원은 폐교 중 금오도 야영, 야영장의 경우는 여수가 해양 관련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또 남면에 섬박람회 부주재관이 들어오기 때문에 해당 장소에 섬과 관련된 컨트롤 타워를 설치하는 방안을 검토해 줄 것을 집행부에 요청했습니다.
예,
또한 폐교 시설 중 현재 사용되지 않고 있는 이 평화테마촌 건물 이 층을 활용해 이 브이알 체험장이나 영상재생관 등 관광 콘텐츠를 조성하고 시설을 보수해 주민들을 위한 다목적실로 활용하는 방안도 제안했습니다. 작금 금성초등학교와 돌산초등학교 대신분교의 경우도 국가공모사업이 진행된 지역 폐교에 여수형 활용 방안을 공모하거나 각종 체험장 조성 등의 활용 방안을 제시했는데요.
여수 실정에 맞게 폐교가 활용되기 위해서는 이 거버넌스와 시정부 부처 간 티에프팀 구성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함께 제안했습니다.
예.
이 정기명 여수시장은 시정질의 답변을 통해 앞으로 교육지원청과 협의를 통해 폐교 활용 방안을 모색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예. 어, 전남개발공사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여수 죽림지구 택지개발 사업의 개발 이익을 지역에 환원해야 한다, 이런 주장이 나온다고요?
네, 최근 전남도의회 도정질의에서 전남개발공사가 추진하고 있는 여수 죽림지구 택지개발 사업의 개발 이익이 수천억 원대에 달하고 또 해당 이익을 지역으로 환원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면서 여수 죽림지구 택지개발 사업의 초과 이익금 규모가 지역 주민들로부터 관심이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전남도의회 여수 출신 최무경 의원은 최근 개최한 도의회 본회의 도정질문을 통해 현재 전남개발공사가 진행 중인 여수 죽림지구 도시개발 사업의 이익을 도민들에게 환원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전남개발공사가 추진 중인 여수 죽림지구는 총 사업비 사천백오십오억 원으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총, 총 면적이 삼십만 평에 만 사천 명 정도의 인구가 유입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최무경 의원은 전남개발공사가 밝힌 사업 현황에는 사업비 사천백오십오억 원 대비 감정평가가 실시되지, 실시되지 않은 필지를 제외하고 개발 이익을 천억 원 정도로 추산했는데 이 죽림지구를 주변 시세와 맞게 추정한 결과 총 분양가가 팔천칠백삼십이억 원으로 개발 이익이 무려 사천오백칠십칠억 원이 나올 것으로 추정했, 추정했습니다.
예. 이 전남개발공사라는 공공기관이 하는 이 택지 조성 사업인 만큼 개발 이익이 난다면 주민들을 위해 쓰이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네, 진행자님 말씀대로 사기업이 아닌 전남도가 출자해서 설립한 개발공사가 특정 지역에서 택지 개발을 하면서 예상보다 삼 점 오 배나 많은 사천오백억 원대의 개발 이익을 남긴다는 데에 대한 문제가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이 택지 조성을 통해 막대한 이익이 발생하는, 발생하는 구조로 개발을 진행할 것이 아니라 개발 이익의 혜택이 해당 택지에 입주하는 주민들이나 지자체인 여수시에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공공택지 개발의 취지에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 문제를 제기한 전남도의회 최무경 의원은 죽림지구 택지 개발 사업이 완료되면 여수 죽림지구가 삼만 명 정도의 주민이 생활할 수 있는 대도시가 되는데 현재 일일구 안전센터나 병원 등 주민들의 안전이나 복지를 위한 시설이 들어설 부지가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아, 예.
특히 죽림지구의 실내 수영장을 포함한 복합문화시설이나 또 죽림저수지를 개발해 명품 호수공원을 조성해야 한다며 해당 사업을 전남개발공사가 직접 조성해 지역사회에 환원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해당 의원의 질의에 대해 전남도는 여수 죽림지구에서 개발 이익이 초과로 발생하게 되면 전남도민 복지 향상을 위한 시설을 건립할 수 있도록 전남개발공사와 함께 적극 검토하겠다는 원론적인 입장을 냈습니다.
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전남도가 죽림지역 택지개발 이익의 지역 환원을 전남개발공사와 검토하는 수준이 아니라 개발 이익이 십 원이 남, 십 원이 남지 않더라도 이익금을 고품질의 택지 조성에 사용하겠다고 여수 시민들에게 확답을 했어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지비에스 뉴스 차범준 기자였습니다.
여러분의 아침을 활기차게 열어드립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순천 전자고등학교가 미래과학고로 교명을 변경하고 신입생 모집에 들어갑니다. 앞으로 계획 들어봅니다. 순천 전자고등학교 김정선 교장 선생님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순천 전자고등학교 교장 김정선입니다.
예, 선생님 고맙습니다. 이 교명이 바뀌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최근에 코로나십구로 디지털 사회 산업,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예상했던 것보다 급격하게 다가오면서 어, 산업사회는 거기에 맞는 인력 양성이 시급하게 필요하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저희 학교가 사 차 산업 인력 양성 학과로 학과를 개편하게 됐고요.
예, 예.
거기에 맞춰서 교명을 변경하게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 지금 이제 학교 교명을 바꾸게 된 이유를 좀 설명을 좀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가지고 학과를 개편했고 그 학과 개편에 맞게 교명도 지금 변경하게 됐다. 이 말씀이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지금 그러면 학과 과정을 언제서부터 이렇게 어떤 내용으로 좀 개편을 해오신 건가요?
네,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교육 공동체 의견 수렴을 해왔습니다.
예.
그래서 교육 공동체 의견 수렴을 통해서 약 팔십오 퍼센트의 찬성 비율을 받아서요. 찬성을 받아서 전라남도 교육청과 전라남도 도의회 승인을 거쳐서 어, 교명 변경이 확정이 됐습니다.
네네. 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일일자로 본교는 순천 미래과학고등학교로 새롭게 출발을 하게 됩니다.
음.
네, 교명 변경은 음, 저희가 저희 학교에서만 어, 단독으로 이렇게 결정을 한 것은 아니었고요.
예. 예, 예.
교명 변경은 순천 시민들을 대상으로 해서 교명 변경 공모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백삼십팔 명이 교명에 대해서, 어, 공모 신청을 했고, 또 거기 그걸 가지고 시민들 한 백오십 명 정도 참여하는 시민들 대상으로 공청회를 거쳐서, 어, 결정을 했습니다.
예. 아, 그랬군요. 그러니까 교명을 지금 변경하게 되는 게 어, 공모 과정도 거친 거고, 교명과 관련해 가지고, 그리고 또 교명 그걸 바탕으로 해서 공청회 절차까지도 지금 거쳤다, 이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도, 전라남도 교육청 승인을 받고 전라남도 도의회 예, 승인이 또 팔월에 예, 확정이 됐습니다.
네.
네.
그 지금 학과 과정 개편해 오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이제 앞서 언급하신 것처럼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서 고등학교가 이 부분을 좀 선도해 나가야 된다, 뭐 이런 이유로 말씀을 좀 하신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주로는 어디에 있다고 보시는 건가요?
네. 네. 어, 미래학자 엘빈 토플러는 이런 말을 했어요.
예, 예.
한국 학생들은 미래에 존재하지도 않을 직업과 지식을 위해서 하루에 열다섯 시간씩 소비하고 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네.
우리 사회가 사 차 산업시대가 되면서 모든 산업사회가 스마트화되고 에이아이화, 에이아이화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 특성화고 직업교육은 옛날 전통 방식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서 학생들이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하게 되면 다시 재교육을 받아야 되고 하는 그런 교육과 현장 직무가 괴리되는 현상을 겪고 있는 것이 지금 현실입니다.
예. 음. 예.
근데 이런 괴리 폭을 좀 줄이고, 어, 스마트화된 산업사회에 학생들이 바, 보다 빨리 적응하고 또 취업의 질과 진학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학과 개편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그러면은 지금 그 학과가 개편돼 가지고 교육 과정이 어떻게 지금 좀 바뀌고 있는지 그 부분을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어, 저희가 일단 교육과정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 학교가 지금, 음, 개편된 학과명을 말씀드리면, 어, 전남의 핵심 전략 산업 중에 하나가 바이오 메디칼 산업입니다.
예. 네. 예.
그래서 이 바이오 메디칼 산업 인력 양성을 위해서 기존의 바이오 향장과를 바이오 메디칼과로 학과를 개편했고요.
예.
그다음에 저희가 좀 어, 나름대로 디지털 사회에 맞게끔 해킹 보안과를 설치해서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네네.
근데 해킹 보안과 자체가 어, 진로 폭이 좀 좁기 때문에 학생들의 진로 분야를 넓기 위해서 해킹 보안과를 소프트웨어 통신과로 학과 개편을 했고요.
아.
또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초연결 시대입니다.
예.
그래서 모든 부분이 초연결되어 있는데, 그래서 기존의 전통적인 전자 부분, 전자기기과를 아이오티 전기전자과로 학과 개편을 했습니다.
아.
이 관련 분야 사 차 산업 인력 양성에 있어서는 최소한 전남에서는 가장 먼저 추진하였기 때문에 학생들이 취업하거나 진학할 때 크게 유리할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 교육과정 부분에서는 음, 물론 일 학년 때는 특성화고등학교 모든 저희가 교육부 지침을 따르기 때문에 일 학년 때는 국영수 중심의 공통 과목을 배우게 되고요.
예.
이 학년 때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세계과에 관련된, 즉 사 차 산업에 관련된 전공 기초 과목과 엔씨에스 실무 과목을 배우게 됩니다.
예. 아.
그래서 그렇대, 그런데 이제 저희 학교에서 어, 이러한 새로운 분야를 배우기 위해서 학생들에게 좀 기초적으로 좀 빨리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 저희가 정, 인공지능 기초라는 과목을 저학년 때 일 학년 과정에서 모두 다 배우고 그 다음에 전공을 배울 수 있도록 그렇게 교육과정을 편성을 했습니다.
예, 예. 아, 그러셨군요. 그 어찌됐건 지금 말씀하신 부분이 어, 현 시기에, 현 시대에 가장 필요한 어떤 그 교육 과목들이라는 좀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그리고 또, 어, 이 학과들이 또 어, 전문적인 역량을 좀 가진 교사들의 뒷받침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이 부분은 어떻게 지금 해나가고 계신가요? 교사들의 어떤 전문 역량을 강화하는 것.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어, 새로운 분야, 모든 산업사회가 지금 급격하고 변화, 변화했고, 또 우리 선생님들이 졸업하는 시기에는, 대학을 다니던 시기에는 이런 분야 쪽이 없었던 분야가 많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 재교육이 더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예. 예. 음.
이제 저희가 선생님들이 학기 중에 사이버 연수, 또 방학 동안에 한국기술대학교, 한국폴리테학을 통해서 집합 연수에 참여도 하고 계시고요.
예, 예.
또 저희가 순천대학교, 뭐, 뭐 전남대학교, 목포대학교, 한국폴리텍대학 등등 많은 대학들, 대학들과 협약을 통해서 그분들이 저희 학교 와서 학생들을, 선생님들하고 함께 선생님들 연수뿐만 아니라 학생들을 가르치시기도 하고, 또 방학 동안에 그 학교에 가서 특히 순천 순천대학교는 저희 지역에 있기 때문에 순천대학교에 가서 우리 선생님들이 가서 직접 신기술을 배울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어떻게 보면 학생들을 최일선에서 지도하다 보니까 최신, 어, 과학기술의 변화랄지 이런 부분들을, 어, 인근 대학이랄지 전문성을 가진 기관에서, 어, 연수를 통해 가지고 배우, 배우고 계시는 그런 과정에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네, 배우고 계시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어, 대학 교수님들하고 함께 학생들을 수업을 하실 때 팀 티칭으로 지금 현재도 참여하고 계십니다.
어, 예. 아,
앞으로 그런 부분들을 확대하고 팀 티칭을 통해서 연수뿐만 아니라 교수님들과 팀 티칭을 통해서 선생님들께서도 자연스럽게 그런 역량들이 길러질 수 있게끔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 순천대 공대와도 지금 인재 양성 업무 협약 체결하신 걸로 아는데요. 이 부분은 어떤 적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 순천대학교 공과대학하고 저희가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또 순천대학교 약학대학에 있는 바이오메디칼 센터하고도 이게 협약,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예.
네, 이렇게 업무 협약 체결은 음, 이제 이천이십이 년부터 고교 학점제가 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고교 학점제를 대학하고 연계하고 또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음, 학생들을 지도하고 교사의 역량을 높이는데 대학 측하고 어, 협력관계를 밀접하게 갖도록 하기 위해서 협약을 체결했고 또 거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일례로 어, 금년에 저희 학교에 학교 운영위원회가 있는데요. 음, 그게 순천대학교 공과대학 조병록 교수님이 저희 학교 운영위원으로 활동하고 계시면서 이런 교육과정에 직접적으로 참여하실 수 있게끔 음, 저희가 협력관계를 잘 구축하고 있습니다.
예. 어, 내년도 이제 삼월부터 교명이 바뀌고 신입생 모집에 이제 들어가는데 모집 요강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저희 학교가 학생 모집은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입니다.
예.
한 반에 이십 명씩 모집하고요. 어, 세 개 과가 있는데 각각 사십 명씩 총 백이십 명을 모집하게 됩니다.
어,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좀 시간이 다 돼서 마지막 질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이제 내년에 이제 교명도 바뀌고 그러는데 앞으로 이 순천 미래과학고등학교 어떻게 이끌어 나갈 계획이신지 끝으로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순천 미래과학고등학교 출구는 음, 출구, 출구라 하면 저희 학교 입학해서 졸업할 때의 그 출구를 말하겠습니다.
예.
출구는 질 좋은 취업 오십 퍼센트, 우수한 대학 진학 오십 퍼센트로 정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이 좋은 진로, 행복한 삶을 추구할 수 있는 음, 생활을 할 수 있게끔 저희 학교에서 어, 자긍심 높고 좋은 인성을 가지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특성화 고등학교가 나가야 될 새로운 모델을 만들고 싶습니다.
예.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긍정적인 시선으로 격려와, 격려와 응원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순천 전자고등학교 김정선 교장 선생님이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손건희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어떤 내용 준비하셨나요?
네, 전남도가 스마트 원예단지 기반 조성 사업과 저탄소 에너지 공동이용시설 사업을 본격적으로 나선다고 하는데요. 관련 내용 준비해봤습니다.
각각 사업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먼저 해당 사업들은 지난 칠월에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전국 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공모했던 사업입니다. 스마트 원예단지 기반 조성 사업은 시설 원예단지의 규모화 및 집적화를 위해 진입도로, 용배수로, 전기 및 오폐수 처리 시설 등 온실 설치에 필요한 기반을 마련하는 사업이고요.
예.
저탄소 에너지 공동이용시설 사업은 온실 재배에 필요한 에너지 비용 절감을 위해서 기존의 유류 등 화석 연료 대신에 지열이나 폐열을 이용한 냉난방 시스템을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아, 예.
이는 온실가스 배출 감소로 저탄소 농업구조 전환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사업비는 스마트 원예단지 기반 조성에 이십구억 원, 저탄소 에너지 공동이용시설에 이십팔억 원 등 총 오십칠억 원이 예정돼 있습니다.
어, 이 사업에 신안군이 올해 일월에 지역 특화형 임대형 스마트팜 사업에 선정된 거군요. 어, 전남에서는 신안 한 곳만 선정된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전남도에서는 신안군만 선정됐고요. 이외 지역으로는 전라북도 장수군, 경상북도 영천시 등이 함께 선정됐습니다. 사업 대상자는 일반 농업인이 아닌 지방자치단체가 대상이었고요. 서면평가, 현장평가, 발표평가를 통해서 신안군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신안군이 스마트팜 임대단지 대상지로 선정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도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신안군청 친환경 농업과 명창호 농식품 산업 담당자의 말입니다.
우리 군은 그 전라남도 서남해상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마늘, 양파, 대파, 시금치 등 청정 농산물 생산에 최적의 여건을 갖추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러한 그 청정 신안의 입지 조건하고 또 스마트팜 임대 사업에 필요한 토지가 이미 확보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아울러 이러한 사업을 추진하고자 하는 우리 군 농업 정책에 대한 군수님을 비롯한 직원들이 열정이 있어가지고 스마트팜 임대 사업 대상지로 선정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임대 기간은 기본 삼 년에다가 또 추가로 삼 년에서 시장 육 년까지 가능하거든요. 우리 군이 이제 농가 경영주들이 고령화 추세 등을 많이 나가지고 젊고 유능한 청년 농업인의 안정적인 생활과 농촌 정착을 위해서 그 매년 적정한 임대료를 산정해가지고 그 임대 농의 부담을 줄여줄 생각입니다. 또한 그 젊은 청년 농업을 위해서 정주 여건을 지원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는데, 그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청년 농촌 보금자리 조성 사업도 내년부터 추진할 계획입니다.
뿐만 아니라 먼저 신안군이 군 소유의 공유지 오 점 칠 헥타르를 부지로 제공함은 물론이고요. 신안군이 재배 품목으로 선정한 지역의 대표 특산물인 시금치, 즉 섬초를 연중 생산하겠다는 사업 계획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합니다.
예,
이와 함께 방울토마토 재배단지도 조성해서 인근에 조성 중인 바나나 재배단지와 연계해서 또 체험 관광까지 가능한 육 차 산업화를 계획하고 있는데요. 그 참신함을 인정받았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현재 얼마나 사업이 진행됐나요?
네, 이에 대한 내용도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전남도청 식량원예과 아열대농업 성진섭 팀장의 말입니다.
네, 지역특화 임대형 스마트팜은요, 앞서 말씀드린 두 개 사업의 대상 부지 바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금년 일월에 농림축산식품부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지난 유월에 기본계획이 확정되었고 현재는 실시계획 대상 업체를 선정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내년 삼월까지 실시 설계를 완료하고 오월 착공 후 연말까지 재배 온실이 완공되면 총 사 헥타에서 바나나를 재배할 계획입니다.
이번에 선정된 신안 이후에 추가적으로 스마트팜 임대단지 사업을 다른 시군으로 확장할 계획이 있는지와 함께 또 고흥에 있는 스마트팜 밸리와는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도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계속해서 전남도청 식량원예과 아열대농업 성진섭 팀장의 말입니다.
네, 우리 도에서는 미래 농업을 이끌 청년 농업인 유입 유도를 위해서 보다 많은 곳에 스마트팜 임대단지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정부가 지원하는 각종 공모사업으로 사업비를 최대한 많이 확보하고 아울러서 우리 도가 자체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신소득 원예 특화단지 조성 사업 등을 통해 스마트팜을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고흥에 조성 중인 스마트팜 혁신밸리는요, 어, 기술 실증이라든지 재배 환경 데이터 관리 등 여러 목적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딸기나 멜론 등 시설원예 재배 기술이 부족한 청년 농업인을 대상으로 매년 오십이 명씩을 선발하여 이십 개월에 걸쳐 이론부터 실습까지 체계적인 전문 교육을 지원하는 기관입니다. 아울러
전남도는 이천이십사 년에 기반 조성을 완료하고 이후에 스마트팜을 조성해서 시금치와 방울토마토를 재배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앞으로도 농, 농업 농촌의 청년 인구 유입 기회가 될 스마트팜 원예단지가 도내에 많이 조성되길 기대해봅니다.
예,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손건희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